강릉영동대학교는 2025년 11월 27일과 28일 재학생들의 창의성과 실전, 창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창업 아이디어 경진대회를 개최하였다. 이 대회는 지역 대학생들이 가진 혁신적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이를 실제 창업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데 목적을 두었다. 참가 학생들은 개인 또는 팀 단위로 참여했으며 시장성, 기술성, 차별성, 실현 가능성 등을 기준으로 심사를 받았다. 참가자들은 단순한 아이디어 제시를 넘어 목표, 고객 분석, 경쟁 제품 비교, 비즈니스 모델 구성, 수익 구조 설계까지 실제 창업 단계에 필요한 요소들을 체계적으로 검토하였다. 또한 멘토링 프로그램을 통해 창업 전문가들과 상담하며 아이디어를 보완하고 발표 역량을 키우는 경험도 함께 쌓았다. 강릉영동대학교는 이번 경진대회를 통해 학생들이 지역 산업과 연결된 창업 생태계를 체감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으며 우수한 팀에게는 시상금과 사업화 연계 기회를 제공하였다. 이는 단순한 공모전을 넘어 지역 청년 창업 활성화에 기여하는 실질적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번 대회의 심사에 참여한 컨설턴트 길대호 박사는 ESG 관점과 강원도 내 폐원료를 친환경적으로 재활용하는 아이템이 대상을 차지했다고 전했다. 그는 해당 아이템이 지역 자원 순환과 환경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는 매우 유익하고 지속 가능한 창업 모델이라고 평가하였다. 결과적으로 이번 경진대회는 학생들이 자신만의 아이디어가 사회적 가치와 시장성을 동시에 갖출 수 있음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강릉영동대학교가 청년 창업 역량 강화 및 지역 기반 혁신 생태계 구축의 중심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다시 한 번 보여주는 행사로 남게 되었다.